자, 우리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찐대표입니다. 자, 우리 3연속도 아니고 지금 하나, 둘, 셋, 넷, 4일 연속에 양봉이 나오다 보니까 원래는 35,000원 정도 가야, 그죠? 투자 경고 범위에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너무 갑작스럽게 올라가니까 단기 과열 종목에 예고가 걸렸어요. 자, 이 단기 과열 종목이 뭐냐면 우리 한국거래소가 주식이 너무 빨리 오르는 경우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3거래일간 단일가를 묶어서 매매를 제한하는 겁니다. 즉 30분마다 한 번 체결하는 거예요. 30분마다 매수 매도 한 번씩 모아서 한 번 체결하고, 30분마다 매수 매도 모아서 한 번씩 체결하고, 이런 식으로 이런 거래도 많고 주가 변동도 크게 커졌다면은 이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가 있다는 거고, 예고기 때문에 말 그대로 1월 5일부터 만약에 10거래일 이내, 즉 10일 동안, 앞으로 10일 동안 어느 특정일에 아래 세 가지 요건에 모두 해당하면 해당일의 종가가 직전 거래일 종가 및 지정예고일 전일 종가 대비 상승한 경우 다음 매매 거래부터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한다. 너무 어렵죠? 그냥 쉽게 말해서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해당을 해야 된다. 그럼 이 모두 해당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하나만 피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투자 주의 다음에 단기 과열, 그 다음에 투자 경고로 넘어가는 그러한 중간 단계에 있는 경고성 매매 단일가 조정이기 때문에 주가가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오늘 제가 영상 하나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대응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게 이거죠. 자, 그만큼 제가 여러분들 1월 3일, 1월 4일 이렇게 쉬는 날에도 열심히 우리 제주반도체 찍어드리려고 노력을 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도 여러분들 신고가라고 우리 단기과열 무시하고 갑니다 라는 생각으로 신고가라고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 왜? 말의 힘이 진짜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 제주반도체뿐만 아니라 과거에 우리 누구예요? 고영이라는 종목도 사실 단기과열이 걸린 적이 있습니다. 네? 단기과열 보시면 1월 21일이죠. 1월 21일. 그러면 자 보세요. 1월달 봐보자고. 1월달. 작년에 자 보시면 1월 21일 언제요? 여기에요. 자, 근데 단일 자, 단기 가열이 1월 22일 날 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떨어진다 싶었는데 어때요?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자, 그러면 제주반도체가 과연 떨어질까요? 아닌다는 얘기는 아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분봉 단위를 좀 보시면, 자, 뭐가 보여요? 1월 22일이 여기죠. 여기서부터 단기가열 지정이 받고 내려가나 싶었는데 지금 이 자리 어때요? 이탈하지 않고 그대로 힘 모아서 올라가 주죠. 자, 그럼 이런 레파토리가 그대로 이어만 진다면 상승에 대한 이 부분이 어렵지 않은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단기 가열이 걸리고 나서 투자 경고가 1월 23일, 즉 1월 22일 날 여기 단기 가열 걸리고 그 다음에 1월 23일 투자 경고에 걸리게 됐을 때 주가는 어떻게 해요? 올라갔죠. 올라갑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지금 느끼는 게 뭘까요? 네? 2월 18일까지 쭉쭉 올라갔는데 이 보시면 2월 17일, 18일까지 쭉 올라가는 이유, 세력이 안 나갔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자, 이때도 고용이 한 번에 올라서 지금 이렇게 메모리를 쭉 만들었을 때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약 2조 안 됩니다. 그리고 유통비율은 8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약 9천억에서 1조 정도 되는 그런 물량인데, 제주반도체도 지금 보시면 그것보다 더 작은 8천억밖에 안 되는 1조도 안 되는 물량이죠. 그러면 잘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보셨을 때 우리 제주반도체가 과연요, 이 단기 가열에 걸렸다라고 해서 과연 주가가 계속 안 올라갈까요? 올라갑니다. 단 어떻게 올라가냐가 중요한 거예요. 제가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찐 대표와 함께 대응을 할 건데, 저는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이거를 지금 분석할 수 있는 제대로 된 유튜버는 전국에 우리나라에서 없어요. 그래서 잘 따라오셔야 돼요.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이 단기 가열은 10거래일 이내 어느 특정일 아래 세 가지 요건에 모두 해당을 해야 된다라고 했죠. 그 말은 1번, 2번, 3번에 포함을 하려면 자, 130% 이상의 40거래일 종가 이상을 가야 돼요. 그러면 40일 종가 쳐볼게요. 여기 보이시죠? 1월 5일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39일까지가 어떻게 보면은 평균값을 낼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2만원에서 여기 3만원까지 간 일이 하나, 둘, 셋, 넷, 4일이죠. 그럼 얘네들을 지금 봤을 때 25,000원 정도로 잡고, 나머지 평단가를 자, 종가 봤을 때 2만원대래요. 그러면 2만원, 즉 이 36일은 2만원 이하의 주가가 올라갔고 나머지는 25,000원 정도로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최대치가 22,000원 밖에 안 나옵니다. 그죠? 이거 이해되셔야 돼요. 잘 모르시는 분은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22,000원에 그렇게 따지면 보세요. 22,000원에 130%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이 평균의 130% 이상이 얼마일까요? 우리 가족방에는 여러분들께 먼저 알려드렸습니다. 얼마입니까? 자, 22,000원에 130%는 5만원이에요. 5만원. 즉 세 가지 모든 조건에 포함될 수가 없다. 걱정하지 마시고 하락신호 나오기 전에 5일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랠리 계속 나올 수 있다. 얘기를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이게 실력입니다. 50,600원까지 또는 5만원까지 그 근처가 가야 단기 가열 종목으로 3일 동안 단일가 매매를 하는 거고, 일단 1월 5일은 뭡니까? 아, 지금 단기 가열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기 때문에 아래 기준에 해당하는 경우 뭡니까? 단기 가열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으니까 1월 5일 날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 거냐? 한번 밀렸다가 갈 겁니다. 그대로. 그래서 이 눌림에 쫄지 마시고 하락 나온다. 그럼 뭡니까? 아, 하락 나오는구나. 기다리시면 돼요. 단 손절 라인도 잡아야 되는데 그 손절 라인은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분봉 대응밖에 없어요. 제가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주가 딱 봤을 때 이런 대응. 저점, 저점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탈하면 안 되는 가격이 어딜까요? 그래요. 적어도 여기 저점이 가장 많은 자리 26,000원짜리를 지켜준다면 사실 하락이 아니라 다시 올라갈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대응하는 것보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가 타이트하게 가족방 통해서 대응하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내가 지금 고점이 맞는지, 예? 저점이 맞는지에 대한 명확한 분석을 이 미리 알고 하는 거랑 못하는 거랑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아이고 하락이 나오겠구나라고 하겠지만 아닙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고형 종목들도 같이 보면서 제가 비교를 해봤지만 흐름상 지금 뭐예요? 그렇죠. 우리 제주 반도체는 지금 끝날 종목이 아니라 오히려 잠시 숨고르기 하고 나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 그래서 우리 가족방은 여러분들 필수라고 생각하시고 저기 더보기란 있죠. 여기 더보기란 클릭하시고 교육방 입장 신청하겠습니다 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찐대표 무료 입장 신청서가 뜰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소통방 입장하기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이거 12월 아니고 1월이에요. 바꿨습니다. 급등 종목 받기, 보유 종목 매수 매도 타점 받기, 주식 교육반 신청하기 해서 이렇게 신청하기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해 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요거예요. 주식 교육반이 뭐냐? 제가 소통방 대신에 교육방을 또 따로 운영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 우리 제주반도체가 어쨌든 단기 과열 고점이 맞기 때문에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나오신 분들이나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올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우리 주식교육반 1기 생일 통해서 매일매일 제가 무료로 추천주를 맞춰드리는 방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12월 30일 우리 주식교육방에서는 마이크론 반도체 종목이 올랐기 때문에 12월 30일 제주반도체 드렸고요. 미래반도체, 원익 IPS까지 오전 8시쯤에 매수 매도가를 다 드렸습니다. 그 말은 아주 공격적으로 제가 맞춰드리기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한다는 거고, 여러분들도 수익 나면 감사합니다라고 저한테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스스로 종목 선정할 때까지, 실전 매매할 때까지 저는요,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모두 알려드리고, 여러분도 급등주 스스로 찾는 날까지 제가 수익을 매일매일 내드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주식교육반 꼭 신청하셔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기회가 있을 때는 잡아야 돼요, 교육반은. 그래서 제가 언제까지 이거를 여러분들 맨날 맨날 초대할지 모르겠지만 절실한 사람들, 제대로 좀 왜 급등주가 올라갔는지 알고 싶다 하신 분들 꼭 들어오세요. 왜? 이거는 정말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는 거 정말 쉽지 않은데 제가 노력을 하잖아요. 그건 뭡니까? 실력이에요, 실력. 그래서 최대한 뽑아먹고, 또 댓글도 여러분들 신고가 또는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한 번만 힘 실어주시고, 우리 제주반도체 당연한 얘기지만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되는 게, 우리 제주반도체는 단순히 그냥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실적이 140억, 작년 3분기보다 약 197%, 거의 200% 가까운 상승률을 보였고, 영업이익도 죄송합니다. 여기죠. 매출이네요. 매출이 약 197% 올랐고 영업이익도 762% 올랐어요. 그 말은 뭐냐면 그만큼 지금 기대가 아니라 이미 확인된 실적 기반의 상승이고, 왜 그런 실적이 올랐냐 보시면 다들 고대역폭 메모리, 즉 챗GPT나 구글의 제미나이 같은 AI 이 데이터 센터나 HBM이 수요가 더 크고 가격이 되기 때문에 대형 기업들은 더 이상 fabless에 관심을 보이지 않고 HBM이라는 고대역폭 메모리에 올인을 해요. 자, 그런 결과 때문에 이 빈틈을 우리 레거시 메모리, 그죠? 말 그대로 제주 반도체가 빈틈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대기업이 안 하는 다품종 소량 고마진 시장이 주 무대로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익이 정확하게 폭발이 되고, 그리고 이 빈 공간을 파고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물량 증가도 이걸 우리 제주반도체가 감당을 하고 거기에 따른 가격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단순히 물량만이 아니라 환율까지 해외에서 우리 반도체를 사갈 수 있는 가격이 더 경쟁력이 생기면서 더욱더 수요가 많아진 거죠. 그리고 또 2027년 관세까지 중국에, 그죠? 중국산 쓰면 반도체 리스크가 본격화되기 때문에 이러한 반도체 인증이 1년에서 2년 정도 걸리는 이러한 구조 속에서 제주반도체는 한국 기업에 대한 레거시 메모리 전문 기업으로 체질 변환을 하면서 예전에는 스마트폰이나 이런 데에 들어가는 이런 흔들리는 회사였는데 지금은 사물 인터넷 IoT 47.5% 그리고 가전도 30%, 거기에 더해서 모바일도 10%까지 의존도가 급감이 좀 되면서 확실하게 체질 개선을 하고 있다. 그러면 지금 전장까지도 automotive까지 하고 있는 상황에서 실적으로 지금 단기 가열이 들어가면은 변동성은 커질 수 있겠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 자체가 기준 자체가 상당히 범위가 넓기 때문에 5만원 뚫지 않은 이상은 사실 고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모르는 거에 따라서 내가 이 겁을 내고 못 내고 차이가 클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요 전고점 뚫고 앞에 매물대가 없어요. 그죠? 그리고 수급도 보시면 외인들이 나갔을까요? 안 나갔어요. 외인들이 오히려 샀다고요. 이상하지 않나요? 그래요. 요거를 여러분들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 왜? 세력들은 오히려 한국투자, 모건스탠리, JP모건, 골드만삭스 이 친구들은 안 나갔기 때문에 언제부터요? 자, 바닥 12월 20일, 12월 21일부터 어때요? 와, 안 나가요. 그 말은 뭐다? 주포가 나갈 때까지, 5일선 깨질 때까지는 쫄지 마시고 찐대표 가족방 따라오셔서 이렇게 제대로 된 내용을 접하시고, 예? 뭡니까? 대응하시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렸죠? 우리 교육생도 중요하지만 소통방 우리 대응하실 분들은 실시간 대응하시고 또 주식교육방 통해서 종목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대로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마칠 건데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런 주말에도 제가 열심히 일하는 거 보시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또 좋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제가 재능 기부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편히 쉬시고 찐대표는 연휴 주말 할 거 없이 열심히 분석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찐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